갑니다. 뜬금없이 필 받아서 또 붕괴 마이크 켰습니다. 지난번에는 멀티플레이에서 팀원으로 만나면 짜증나는 발키리 top4가 아닌 5에 대한 이야기를 해봤는데요. 이번에는 초보자가 그 초반에 잡으면 쓸만한 발키리에 대한 이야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거의 1년 전 이야기긴 하지만 초보 무과금으로 시작할 때 할만한가에서 봤던 뭐라 그래나 미션 제공 클리어하면 제공되는 발키리가 환해의 꿈나비, 그리고
除了战斗之外，布罗尼一无所有。
기동장갑 황매화, 성녀의 기도, 이렇게 셋이었죠. 이걸로도 기본적인 물리팟은 돌아가지만 아무래도 클리어하다 보면 초보 미션 클리어하다 보면은 받게 되는 본부 보급 카드나 수정으로 캐릭터 뽑기를 하실 거예요. 하다 보면 좀 나오게, 그 이후에도 여유가 되시면 수정을 지르거나 패키지 코인으로 뽑기를 하실 텐데, S급 캐릭터가 바로바로 나와주면 좋겠지만 꿈 같은 얘기고, 대부분은 여기 있는 A급들 줄줄줄줄줄. 지금은 저는 좀 많이 뽑아놓은 본계정이라 다 보유 중으로 뜨는데, 어쨌든 A급들 심심찮게 나올 테고, 그 중에서 돌릴 만한 조합이라고 해야 되나? 추천할 만한 조합 발키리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개인적으로 추천드리는 조합은 황매화, 레인저, 해청
明智之举。
이렇게 되겠습니다. 아시다시피 황매화는 보호막 스킬에다가 이제 비차지 스킬로 적의 공격 데미지를 줄여주고요. 증폭하지 않았을 때는 비차지 공격이 방어력을 감소시켜줘요. 그러니까 상대적으로 딜러의 데미지를 올려주는 효과죠. 대신에 이 증폭 코어를 켜면은 이 기갑 실드 체력이 많아집니다. 증폭 코어를 껐을 때는 최대 실드 HP가 558이지만 증폭 코어를 켜면은 최대 황매화 체력의 25%고 방어력까지 이어받죠. 어떤 거를 우선시하느냐는 게이머 성향에 따라 달라지겠지만 초반 이제 익숙하지 않아서 맞으면서 플레이할 때는 황매화 쉴드가 많은 도움이 됩니다. 이제 이렇게 보니까 비증폭 상태에서도 쉴드가 방어력을 이어받네요. 어떤 걸 선택하실지는 취향이고, 개인적으로 저는
这是布罗尼亚收到过的。
코스튬 때문에 증폭 코어를 켜고 합니다. <laughs> 자, 그 다음은 레인저. 레인저도 이제 증폭 코어가 있는데요. 사실 증폭 코어를 끈 상태는 뭐라고 해야 되나, 딱히 도움이 안 돼요. 도움될 게 없어요. 스킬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극한 회피 시 소형 블랙홀로 적을 끌어당깁니다. 이게 있는데 극한 회피 대사용 시간이 10초. 막상 플레이해보면 생각만큼 자주 발동되긴 하지, 예상보다 자주 발동되긴 하지만 좀 불확실하죠. 대신에 증폭 코어를 켜면은 기본 공격으로 적을 끌어당길 수 있습니다. 네 번째 기본 공격이 에너지 소용돌이 생성해서 적을 끌어들이죠. 블랙홀.
舰长，你让我穿…… <laughs> 舰长，舰长，你让我穿成这样去战斗。 <laughs>
그것도 기본 공격에서 이제 끌어들이는 소용돌이가 있기 때문에 증폭 코어에 그렇게 많이 투자 안 하셔도 돼요. 이제 코어를 일단 키기만 하면 되니까 괜찮고, 그 다음에 해청, 얘도 본격적으로 써먹으려면 증폭 코어를 켜야 되고 업그레이드를 해줘야 되는데, 초보분들이 하기에는 만만치 않죠. 그래도 손맛을 느낄 때는 기본 상태에서도 상당히 쓸만합니다.
要执行新任务了吗？请放心交给我吧。
왜냐면은 필살기 25 SP예요. SP 소모가 상당히 적어요. 바로바로 쓸 수 있고,
要执行新任务了吗？
이 백야집사 같은 경우에는 처음 충전, 현금 충전하면은 보너스로 주는 캐릭터이기도 하고, 캐릭터 뽑기 할 때 A급 곁다리로 자주 나오니까 초보분들이라도 이제 보유하고 계실 텐데요. 데미지 자체는 이게 해청보다 좋긴 하지만 데미지가 필살기에 몰려있어요. 대부분 SP 100, 해청보다 4배나 많죠. 게다가 필살기 8초 동안의 폭발 상태, 여기에 몰려있기 때문에 좀 SP 모으는 과정이 지루하기 쉬워요.
任重而道远。
대신에 후카, 해청은 상대적으로 빨리빨리 모아서 빨리빨리 쓸 수 있죠. 필살기를. 필살기가 그렇게 임팩트 있지는 않지만 보시겠습니다.
布罗尼亚到达配置地点，
붕괴는 캐릭터 연습하는 곳이
我已经准备好了，
딱히 없어요. 체험 그쪽이 있긴 하지만 모든 캐릭터를 다 지원하는 게 아니다 보니까
继续前进吧。
收到，收到。嘿，Shoot！
刺激，刺激，就是现在，
我可不会手下留情。
도와주고
天使信息。
황매화로 시작 걸고 해청의 필살기, 해청 필살기
我尝尝这个。
해청이 초기 캐릭터다 보니까 데미지 자체는 높지 않은데
Fire!
플레이하는 재미는 있죠.
回收完成。
이렇게 짧게 초보분들이 쓸만한 조합 한 가지 정리해 드렸습니다. 본격적으로 S급 뽑고 서포터 뽑고 하면은 이 조합은 금방 잊으시겠지만
越平静越危险。
브로냐 到达配置地点，
그래도 초반에 어떤 식으로 굴릴지 고민되시는 분들이라면 도움이 되길
正在观察当前地 形。天之道，利而不害；圣人之道，为而不争。
바랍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